아, 근데 이거 일 분만에 못 풀어. 이거는 읽는데 일 분이야.
이 분 지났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희는 SK C&C 십구 년 상반기 수시 채용으로 입사한 구매 담당 김석훈.
전략기획 담당 이승현 선임입니다.
SK 씨앤씨는 테크 직군과 스태프 직군이 시험을 좀 다르게 치르게 되는데요. 테크 직군은 직무 테스트와 심층 역량 테스트를 보게 되고요.
스태프 직군 같은 경우에는 실행 역량, 인지 역량, 심층 역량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서 시험을 보게 됩니다. SKCT 같은 경우에 좀 특별한 케이스가 실행 역량에 있는데요. 상황을 주어지고 거기서 어떻게 판단을 하는지를 검사를 하는 테스트예요. 조직에서 어떻게 적응을 하고 문제 해결 역량을 보는 것 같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회사에서 시험 관련해서 해준 안내들을 잘 확인하시고 준비물이나 장소 같은 거를 꼭 확인하시고 가셔야 돼요. 어, 사인펜이나 신분증, 수험표 이런 걸 또 안 챙겨오시면 당일에 멘탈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고 잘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로 인해 바뀐 환경에서 시험을 응시하게 되는데요. 온라인으로 사전 문진표를 작성해서 제출을 하게 됩니다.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 시험 같은 경우 그룹에서 제공하는 키트를 통해서 마스크와 라텍스 장갑을 배분을 받으시고 안전하게 시험에 응시할 수 있게 됩니다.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되게 많은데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게 저는 확실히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문제집을 뭐 한두 권 정도 풀어보면서 유형에 좀 익숙해지고 시간 관리하는 거라든지 준비했던 게 도움이 되게 많이 됐던 것 같고, 소문이 되게 많은데 정확도가 중요하냐, 많이 푸는 게 중요하냐, 뭐 찍으면 감점이냐, 저도 궁금해서 물어봤는데 안 알려주더라고요. 정해진 시간 안에 많은 문제를 정확하게 풀어내는 게 시험의 목적이니까 거기에 좀 집중하셔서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SK그룹만의 경영 철학인 에스케이엠에스를 열심히 공부를 하고 가는 것을 추천을 해드려요. 인지 쪽 같은 경우에는 사실 문제를 많이 풀면 충분히 습득 가능한 역량들인데 실행 역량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좀 통일시키기 위해서는 SK그룹이 추구하는 가치관이라든지 그런 걸 좀 읽고 가시고, 제 동기가 <laughs> 얘기를 해줬는데 시험장 입실하기 전에 나는 매우 자발적인 사람이다 <laughs> 라는 거를 삼세창 하고 가면 훨씬 더 마음 편하게 그 실행 역량 문제를 풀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실행 역량 같은 경우에도 시간이 없어요. 문제 수는 되게 적은데 생각을 하다 보면 쉽게 지나칠 수 있거든요. 시간 내에 다 풀 수 있는 게 제일 우선인 것 같아요.
아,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화면 한번 시작.
풀었어?
풀었지. 아, 일 분만은 못 풀어 이거는. 읽는데 일 분이야.
이 분 지났어요.
<laughs> 에스케이씨티가 어렵다는 소문이 되게 많아요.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문제의 난이도는 절대 높지 않다. 시간만 있으면 누구나 풀 수 있다. 그 제한 시간이 굉장히 짧아가지고 시간 내에 모든 문제를 다 푸는 건 어렵다. 그래서 아무래도 어렵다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일 분 안에 못 풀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시간을 들여서 하면은 오답률이 그렇게 높진 않을 것 같다. 어, 틀리면 감점 뭐 이런 소문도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 것 같다라는 게 저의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 회차의 일 번 문제, 이 번, 답 이 번.
음.
정답!
정답! <laughs> 풀지 못했습니다.
못 풀었어?
어, 풀어봐. 저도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그 유형이 다 비슷했어요. 그 유형을 달달달달 풀어서 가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고요. 일 번부터 막혔다고 그거 계속 낑낑거리지 말고 이 번부터 푸세요.
이 번 어렵다. 이 시중에 나와 있는 문제지가 실제 에스케이씨티보다 난이도가 좀 더 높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에스케이씨티는 훨씬 간결했던 것 같아요.
팁을 몇 개 더 드리면, 풀다 보니까 갑자기 안 될 것 같다, 그런 걸 과감하게 내려놓으실 줄 아는 게 통과할 수 있는 어, 꿀팁 같은 거라고 할까? 네, 그렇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뭐 가볍게 맞췄기 때문에 뭐 충분히 들어올 만한 사람이 들어왔다라는 뭐 저 스스로의 생각을 하고, 그렇다고 해서 훌륭한 사람이냐? 아니거든요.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과정을 겪어온 취업 준비생이었기 때문에 어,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쉽지 않네요.
저도 수리 지금 세 문제 다 못 풀었거든요. 제 생각에는 실행 역량과 심층 역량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에스케이가 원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파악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문제를 풀면 인지 역량에서 조금 부족하더라도 좋은 점수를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행 역량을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이런 게 어려워요. 실행 역량 문제가. 제가 보기에는 다섯 명 다 이상하거든요. 실제 회사에 이런 사람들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요?
이제 굳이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사 번 승현 선생님은
저도 사 번이 그나마 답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일단 그, 그 사원 A가 실천할 수 있는 게 자기개발을 직접 하는 것과 팀장님에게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건데요. 사 번이 적합하다고 생각을 했던 게 시장에 있는 자기개발 프로그램들을 조사를 해서 그거를 현재 조직 상황에 맞춰 놓고 변경한 다음에 팀장님께 제안을 한 거잖아요. 시장도 이해를 했고 본인 조직도 이해를 했고 거기서 끝난 거가 아니라 팀장님께 다시 또 제안을 한 걸 보면 자기 완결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에스케이랑 부합하다고 생각을 해서 사 번?
음, 수펙스 인재.
네, 수펙스 인재 사 번이 정답인 것 같아요.
네.
일 번부터 오 번까지를 보자면 일 번 같은 경우 자기개발 관련된 도서 목록 및 활동 등을 작성해 사무실 곳곳에 붙여놓는다.
정도예요. 사람들에게 권유하지도 않았고 팀장님에게 제안도 하지 않은 상태여서 제 생각에 좀 더 수동적인 입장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바람직하다고는 생각이 들지 않고요.
음, 그쵸.
공감하시나요?
그쵸. 네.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 팀 전체 회의가 있을 때 사내 스터디 모임을 추진하자고 제안한다. 에서 좀 부족했던 점은 자기개발 격려할 만한 방법이나 아이디어에 대해서 생각해보자고 얘기를 팀장님이 하셨는데 사내 스터디 모임 하나의 그 선택지만 가지고 팀 전체 회의가 있을 때 얘기를 한 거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삼 번 같은 경우 스스로 하긴 하는데 혼자만 하는 거잖아요. 팀장님의 질문이 팀 전체의 자기개발을 격려할 만한 방법을 찾고 있었는데 자기 혼자 하는 거에 있어서 좀 마이너스가 있는 것 같고, 오 번 같은 경우에는 평소 여유 있을 때 팀원들에게 얘기를 하는데 이걸 궁금했던 거는 팀장님이기 때문에 팀장님한테 먼저 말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해서 사 번이 제일 적합한 것 같습니다.
아, 네, 이런 식으로 문제 속에서 분명히 가르쳐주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집중하셔서 아닌 답안들을 먼저 배제를 시키시고 가장 적합한 행동을 취한 답안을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너무 붙고 싶어서 간식 하나도 안 먹고 붙을 때까지 침대 밑에 두고 있었어요.
시험 전날에는 일찍 주무시고 생각보다 또 떨려서 잠이 안 오기 때문에 원래 목표했던 시간보다 먼저 누워서 내가 잘 살아왔나, 앞으로 열심히 헤쳐나갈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들 하시다 보시면 자연스럽게 잘 주무시고 나서 아침에 식사는 가볍게 하시고 뭐 지각하시고 뭐 그러시는 분들은 없겠죠. 있어요. 근데 꼭 있어요. 지각하는 사람들. 제 시간에 맞춰서 늦지 않게. 그게 본인한테도 좋고 또 같이 시험 보는 지원자들에게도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꼭 늦지 않게 제 시간에 도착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초부터 코로나 때문에 채용 시장도 많이 좁아지고 또 갈수록 힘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되게 안 좋은데요. 스윙스가 혹시 했던 말 기억하시나요? 우사인 볼트가 왜 제일 빠른 줄 알아? <laughs> 끝까지 갔기 때문이다.
그래요.
결국에는 원하시는 회사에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노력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SKCT 잘 보시고 꼭 면접 시나 입사 후 회사에서 봐요. 안녕!
파이팅! <laughs>
<laughs>